안녕하세요. 당진상가주택연구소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충청남도 당진시 읍내동 당진초등학교 인근에 위치한 상가주택 통매물입니다. 대지 면적은 약 백삼 평이고 이천십오 년 칠월 준공된 건물로 남향 코너 자리에 위치해 있어 채광과 가시성 모두 뛰어납니다. 건물은 총 사 층, 총 열한 가구의 주택과 일 층 상가 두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일 층에는 현재 씨유 편의점이 입점돼 있고 구 년째 안정적으로 운영 중입니다. 그 옆 상가는 이천십구 년부터 운영 중인 공방이 자리하고 있어 상가 공실률은 영 퍼센트이고 주택 또한 임대 완료된 상태입니다. 이 층부터 사 층까지는 다가구 주택 열한 세대로 구성되어 있고 풀옵션 가전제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주차는 총 여덟 대 가능하며 일 분 거리에 위치한 당진 문화원 무료 주차장도 활용할 수 있어 주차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. 도보 삼 분이면 남산공원, 도보 오 분이면 당진시장, 문예의 전당, 시내 중심까지 모두 이동 가능하고 입지 하나만으로도 이 매물의 가치는 충분합니다. 엘리베이터는 없지만 그 덕분에 관리가 훨씬 수월하다는 장점도 있습니다. 자세한 사항이 궁금하신 분들은 화면 상단 전화번호로 문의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